안녕하세요, 꽃님들. 햇살 좋은 봄날 잘 지내고 계시나요? 저는 끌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르고 있는 국화꽃 종류를 소개하고자 영상을 올려봅니다. 한번 저와 저희 베란다 한번 구경해 보세요. 이 꽃은 노란 꽃 너무나 선명하고 예쁘죠? 근데 노란 꽃 국화과 꽃인데요. 이름은 비덴스라고도 하고 바이덴스라고도 국화꽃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복을 부르는 황금색 비덴스 국화꽃말은 황금의 여신이라고 하네요. 원래 집안에 해바라기 꽃이나 액자나 노란 꽃이 있으면 집안이 복을 들여오고 또 돈이 들어온다는 속설도 있지요. 저도 이 꽃을 잘 길러서 저희 집에 돈이 <laughs> 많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길러보시고 복이 됐든 돈이 됐든 많이 들어오는 그런 꿈을 한번 가져보면서 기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이 옆에 있는 이 국화, 얘도 역시 국화과 꽃이에요. 근데 청화국이라고도 하고 페루시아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약간의 푸른빛을 살짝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약간의 보라색이라고도 할 수 있는 색깔이 참 그 자연을 주는 그런 꽃들을 말로 다 표현하기는 좀 어렵긴 하네요. 근데 너무 아름답고 예쁘기는 해요. 그쵸? 제가 기르고 있으니까 물론 예쁘고. 근데 얘의 또 특징은 이렇게 위에로만 이렇게 위에로 이렇게 위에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빳빳하니 이렇게 솟으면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더라고요. 얘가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 꽃은 정말 예뻐요. 위로 이렇게 피워주면 꼿꼿이 서요. 아무튼 꽃이 위로만 이렇게 뻗쳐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런 또 여리여리한 또 이런 꽃, 이제 나뭇잎도 꽃잎도 예쁜 것 같고. 근데 또 한 가지 특이한 것은 얘가 밤이 되면 이렇게 오므라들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뭐가 잘못돼서 그런 줄 알고 그랬는데 이렇게 오므라들면서 아침이 되면 이렇게 또 활짝 펴주더라고요.
여러분, 꽃님들, 이 겹 목마가렛 꽃 좀 한번 잘 좀 보십시오. 얘가 신품종이라고 합니다. 근데 꽃잎이 겹겹이 피면서 이렇게 피워주는데 이 꽃 색깔이 약간의 핑크와 화이트 또 그리고 그라데이션 그런 느낌을 주면서 계속 피워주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꽃을 진짜 화원집에 가서 한눈에 반해서 정말 안 사고 올 수 없을 만큼 저를 그냥 홀딱 가게 했어요. 근데 역시 홀딱 갈 만큼 꽃도 굉장히 화사하게 예쁘게 피워주면서 오랫동안 지금 이렇게 피워주고 있답니다. 근데 여러분도 한번 꼭 한번 키워보세요. 근데 또 두 번째 가라면 <laughs> 서러울 정도로 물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한 번씩 물을 주고 있답니다. 바람, 햇볕은 또 기본이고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주고 있는데 이 꽃 개화 기간은 관리만 잘 해주면 계속 피워지고 한다고 합니다. 요즘 이 아이를 주는 기쁨이 너무 정말 좋아서 애정이 가고 너무 예쁜 꽃으로 지금 제 마음에 쏙 쏙 들어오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꽃님들, 역시 얘는 또 국화, <laughs> 보랏빛 나는 사계국화입니다. 사계절 내내 꽃을 피워준다고 해서 이름도 사계국화라고 해요. 집에서 키울 땐 야생성이 강해지고 강하고 추위에도 아주 강하다고 하네요. 더위에도 강하고. 그러면 더할 나위 없는 꽃이죠. 꼭 우리가 한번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워볼 만한 그런 사계국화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은 역시 똑같아요. 국화과는 통풍과 물주기에는 신경 써야지 당연한 것 같고요. 또 물을 좋아한 것도 역시 똑같고요. 근데 얘는 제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앙증맞게 키우려고 저는 지금 시도하고 있어요. 근데 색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꽃님들, 오늘은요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우리는 또 만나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끌림끌림 하세요. 안녕.